시편 칠십육 편詩篇七十六編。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神はユダにご自分を示される。イスラエルにその御名の偉大さを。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음이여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その仮庵はサレムに、その住まいはシオンにある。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神はそこで弓の矢を砕かれる。盾と剣も戦いも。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あなたは輝かしく、獲物で満ちる山々に勝って威厳があります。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広大な者たちは略奪され、深い眠りに陥りました。どの勇士たちにも手の施しようがありませんでした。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ヤコブの神よ、あなたが叱りつけると、戦車も馬も倒れ伏しました。 주께서는 경외 받으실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あなたは、実にあなたは恐ろしい方。お怒りになれば誰が御前に立てるでしょう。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天からあなたの宣告が聞こえると、地は恐れて沈黙しました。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神が裁きのために地のすべての貧しい者たちを救うために立ち上がれたその時に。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まことに人の憤りまでもがあなたをたたえ、あなたはあふれ出た憤りを身に帯びられます。 너희는 야훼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あなた方の神、主に誓いを立て、それを果たせ。主の周りにいる者は皆、恐るべき方に贈り物を捧げよう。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主は君主たちの霊を刈り取られる。地の王たちにとって恐るべき方。